있마눌는데해보요네엄마좀 태워주세요 네. 목마? 목마? 안돼 엄마 어딨어요? 목마? 목마? 목마 좀 태워주세요 목마 할때달라고 목마? 목마 태워줘? 쉽지 않은데? 아빠 어딨어요? 아빠요? 아빠는 없어 아빠 없어요? 어딨어디있어블인 거야? 러블인 거야? 러요야 러블인 거야? 러블인 거야? 거 거야? 전화인 거야? 러블인 거야? 러블인 거야? 러블인 거 여기 한강에서 아이가 와가지고 아거 <laughs> 네. 엄마, 어, 엄마 네. 아저씨가 뭔가 못 태우는데? 탈수 있어? 아저씨? 아기한테는 아저씨지? 아 오빠 왔어? 고른 아저씨다. 도망가. 아저씨 맞잖아. 아저씨. 왜 아저씨야? 아저씨 맞잖아. 아저씨 맞지. 할수 있겠지? 아니, 돼? 할수 있긴 한데. 해도 돼? 어언니가 이렇게 하신 거 같은데? 태워줄게. 알겠어. 그렇지. 네. 우와. 빡 잡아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귀여워. 미오소였다. 아, 진짜 괜찮아. 잠시만. 태워줄게요. 우와. 좋아. 머리카락 뜯다 말이야. 안 돼. <laughs> 아핳 그냥 안 했어. 일어나면 위험해. 서서 태워달래. 서서 태워달라고? 괜찮아. 괜찮아. 아니 근데 이거 뭐지? <스> 좋아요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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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진짜? 괜찮 어. 그 다음에 머리는 염색하고 있고 누가? 제 엄마요 엄마가? 검은색, 검은... 검은 잠바 검은 잠바? 그 다음에 어. 머리에 염색하고 있어 머리에 염색하고 있어? 같이 찾으러 가볼까? 네 어디 쪽에 있을까? 엄마 어딨어? 검은 음. 잠바 있고 어디로 갈까? 음. 어디로 가?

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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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들면> 다시 못 <목소리> 고마워요 <목소리> 고마워요